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열왕기하 22장 1절부터 20절 말씀인데요. 우리 11절까지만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절부터 11절까지만 저와 함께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다같이요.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남유다 왕 요시야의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제 남유다의 마지막 이제 흔히 말하는 선왕이라는 평가를 받는 이제 요시야의 이야기가 이제 주일 본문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요시야가 8살 때에 왕이 됩니다. 굉장히 어리죠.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아버지 아몬이 암살을 당하면서 어린 나이에 즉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대하 34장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직 어렸을 때에, 즉 이제 왕위에 오른 지 8년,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면 이제 16살쯤 되었을 때에 요시야가 그때부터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서 산당과 아세라 목상, 뭐 아로새긴 우상들, 이런 것들을 다 제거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요시야 18년째, 나이로 따지면 이제 26살쯤 되었을 때에 이제 요시야가 본격적으로 부패했던 남유다의 신앙을 개혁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제 히스기야 때에 많은 개혁을 이뤄놨지만 이제 므낫세와 또 자신의 아버지 아몬에 의해서 이제 그 개혁이 다시 막 바닥을 치게 되었거든요. 그걸 요시야가 이제 젊은 나이에서부터 개혁을 일으킨 겁니다. 여러분, 개혁을 일으킨다는 게 참 오늘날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찾고 또 그 가운데서 이제 모르겠어요. 무엇을 보고 그가 자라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요시야 마음 안에 이 개혁에 대한 열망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의 신앙을, 요시야의 일대기를 이 열왕기 저자는 이렇게 평가를 내려요. 오늘 본문의 2절에 보게 되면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해요. 요게요, 역대기의 저자도 동일하게 이걸 평가를 하는데 역대하 34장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라고 말합니다. 요시야의 행적 자체가 다윗의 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이렇게 남유다의 선왕들도 여러 왕들이 있었잖아요. 뭐 히스기야도 있었지만 그런 왕들과 조금 다른 표현을 이 요시야에게서 쓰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이 표현이에요. 여러분, 이 표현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네, 여호수아가 떠오르죠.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이제 마지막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고 여호수아에게 자기의 그 어떤 직업이 그 승계하는 과정 중에 여호수아 1장 7절 8절에 보게 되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 전에 보면 이 율법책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는 이 표현은 어떤 것과 연관시켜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냥 뭐 중심을 잘 잡아 이런 의미가 아닌 겁니다. 기준이 딱 정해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표현은요, 여러분, 그냥 단순히 뭐 여호수아를 비롯한 리더들, 왕들에게만 준 표현이 아니에요. 사실은 모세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백성들에게 꾸준하게 이 표현을 신명기에도 그렇고 이야기했습니다. 너희 백성들아, 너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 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전체 역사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늘 치우치는 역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의 말씀이 그들에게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31장에 가보면 너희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매 7년 정기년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남녀노소 외국인까지 불문하고 모두를 불러 모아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그들로 하여금 배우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게 기준입니다. 근데 그 기준이 상실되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버리더라는 겁니다. 외부의 요소가 어떤 것이 다가오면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그들의 신앙이 흔들려 버리고 치우쳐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누구에게 와서 이 말씀이 들려지냐면 요시야 때에 와서 모세와 여호수아 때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가 지금 요시야 때 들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재밌는 것은 뭐냐면 요시야의 신앙이 중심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기준이 딱 서 있으니까 어디에서부터 요시야의 신앙의 개혁이 시작이 되냐면 바로 성전에서부터 시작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 이전에 성전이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어제 므낫세도 마찬가지고요. 사람들이 성전에 관심이 없습니다. 우상에 빠져 있으니까요. 근데 요시야가 어떻습니까? 딱 신앙의 개혁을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면 성전을 보수하는 것부터 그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이 요시야가요, 성전 보수하는 가운데 은을 딱 주면서요, 회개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거 재정하지 말라, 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을 맡은 자들 또한 지금 뭐예요? 진실함으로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리더가 어떤 역할을 감당하느냐에 따라서 그 따라오는 무리들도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제 본문에 므낫세 기억나십니까? 므낫세가 악을 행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죠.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백성들조차 말씀을 듣지 않고 거기에 어제 본문에 보면요, 므낫세의 꾀임에 빠졌다, 악을 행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리더가 엉망이니까 백성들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반대로 어떻습니까? 요시야가 먼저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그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니까 성전을 맡은 자들 또한 진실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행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뜻밖의 율법책이 발견되는 겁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걸 서기관 사반에게 주는 겁니다. 아마 이제 이 요시야가 이렇게 hil기야에게 성전을 방문하면서 공사가 얼마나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보고하는 그런 역할을 맡겼던 모양이에요.
그 가운데 두루마리 형태로 된 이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 보게 되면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연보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연보를 넣는 그쪽의 근처에 이렇게 숨겨두었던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요시야 이전에 왕들이 우상숭배가 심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떤 한 사람이 이 율법책을 이렇게 숨겨놓았던 모양이죠. 그걸 우연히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찾아볼 수 없었던 모습, 율법책이요, 왕의 귀에 율법의 말씀이 왕의 귀에 들려지는 겁니다. 말씀이 들려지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을 직접 듣고 옷을 찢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반이 들려준 그 내용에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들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옷을 찢는다는 것은 이제 회개의 자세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 또 요시야 시대에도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 열강들의 공격기, 외세 침입이 끊임이 있었지만 요시야에게 있어서 가장 위협적이고 가장 그의 가슴을 찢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더라는 겁니다. 그 말씀이 그의 가슴을 찢게 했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요시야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는 그의 삶의 증거로 나타나는 겁니다. 무엇에 반응하는 거예요? 말씀에 반응하는 겁니다. 상황과 환경에 우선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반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얼마나 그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왔으면 이렇게 반응하겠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서기관 사반이 율법의 내용을 요시야 앞에서 읽어줬잖아요. 그리고 요시야가 옷을 찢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요시야가 율법의 내용에 대해서 몰랐다는 뜻일까요? 이런 질문이 나올 법하잖아요. 왜 몰랐으니까 이게 듣고 찢은 거 아닐까? 이 당시에는요, 물론 이제 왕이 되면 왕실의 교육을 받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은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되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에 대한 교육도 어느 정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직접 왕이 뭐 율법을 읽거나 그 읽어주는 걸 듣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누군가가 정리해 놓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해설서 같은 것들을 통해서 율법을 공부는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직접 말씀을 듣거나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직접 읽고 묵상하고 공부할 때에 그 말씀은 살아있어서 활력이 있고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씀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관한 설명과 어떻게 하면 적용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진 그런 내용들에 요시야가 교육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전하는 교육하는 자에 따라서 내용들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요시야 시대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직접 요시야가 말씀을 읽고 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엔 서기관들이 말씀을 낭독하는 거죠. 낭독하고 듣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듣는 그 사람이 그 말씀에 직접적으로 반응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요시야에 있어서 하나의 이 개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이때부터 요시야의 모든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는, 성경으로 돌아오는 그런, 오늘날로 따지면 성경으로 돌아오는 개혁을 펼쳐가더라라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앙의 교육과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많은 교육들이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신앙의 모습이 어떻게 흘러가냐면 설교에 의존합니다. 성도들이 직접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는 그 일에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에너지를 쏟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강단에서 전해지는 설교에만 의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자기가 스스로 깨닫고 고백하는 신앙의 내용이 없습니다. 마치 교회도요, 여러분, 공장 같아요. 그냥 설교에 찍어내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목회자의 설교가 나쁘다, 중요하지 않다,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고백, 내가 깨달은 하나님, 내가 그 말씀 속에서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만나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과 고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시대라는 겁니다. 온라인이 활성화되니까 온라인을 통해서 그냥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것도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고 그 가운데서 그 말씀이 나를 찔러 쪼개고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역사가 요시야 시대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많이 일어나냐는 겁니다. 요시야를 보게 되면 정말 귀한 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에 대한 갈망입니다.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열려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시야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왜요? 기준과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을 보수하고 그 이후에 율법책을 발견한 이후에 거기서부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요시야는 몸부림을 치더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얼마나 개혁에 대한 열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신앙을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기독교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으로 갑니다. 근데 부인하는 근거가요, 자기 연민과 자기의 어떤 행동들을 하지 못한 율법적인 것을 근거로 자기를 점검하고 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내 신앙을 돌아보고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특징을 이야기할 때에 계시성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직접 읽으셔야 합니다. 소리를 내서 읽으셔야 합니다. 설교에 의존하시면 안 됩니다. 설교는요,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이 전체적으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와 함께 여러분 읽으시고 묵상하셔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큐티 내용을 묵상하셨다면 여러분 스스로 또 읽으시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내용을요, 붙잡고 하루 종일 되뇌이셔야 합니다. 그냥 아침에 보고 끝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아침에 아, 오늘 봤어 했으니까 끝났어, 큐티 했어, 뭐 속회 여기다가 적어. 아니요. 여러분, 그게 큐티가 아닙니다. 그게 묵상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고민하셔야 합니다. 되뇌이셔야 합니다. 그걸 근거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왜 우리의 신앙 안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 말씀 중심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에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동행, 이걸 추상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루 종일 읊조립니다. 생각합니다. 읽습니다. 듣습니다. 그 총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개혁되어야 합니다. 신앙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늘 자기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뭐라 할 시간이 없습니다. 남들에게 뭐라 할 입장이 되질 못합니다. 요시야가요, 그 말씀을 듣고요, 의미가 깨달아지지 않으니까요, 선지자 훌다를 찾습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묵상하다가 모르면 물어보셔야 됩니다. 목회자들을 귀찮게 하셔야 돼요. 그러라고 목회자가 있는 겁니다. 질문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도요, 몰라요. 뭐 제가 성경을 가르친다고 해서 제가 알까요? 아니요, 저도 모르면요, 주석 찾아요. 책 찾아서 봐요. 왜요? 모르니까 알려고요. 여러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요시야의 개혁은요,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예배 성전에부터 시작되고 그 가운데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이렇게 같이 몸담았던 어떤 성경 연구단체는요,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성경 연구단체의 모토가 뭐냐면, 교회는 성경으로 충분하다. 예.
오늘날 기독교 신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그 말씀에서 기도가 나오고 그 말씀에서 선교가 나오고 그 말씀에서 전도가 나와야 합니다. 모든 신앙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연구하는 일에 게을리지 마십시오. 지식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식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믿음이 생기잖아요. 내 배우자를 사랑한다고 배우자에 대해서 모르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는 내 믿음의 대상을 여러분 알아야죠. 그분이 구약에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신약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아셔야죠. 그래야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시야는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우리 안에 이 영적인 개혁을 위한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변해야 개혁이 일어나고 내가 변해야 교회가 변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들, 다른 사람들, 아니요, 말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변하지 않는데, 내가 말씀 앞에서 깨어지지 않는데, 내가 말씀 앞에서 몸부림치지 않는데 그 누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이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거예요. 내 안에 진짜 히스기야를 보면서 진심과 전심이 있던가 스스로 돌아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깨어 반응하려는 그런 열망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오늘 본문의 요시야처럼 어떻게 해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지 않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날 시대는 너무나 많은 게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우리의 삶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흔들리더라고요. 페이스북 같은 SNS를 보면 목회자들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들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중심을 잡는 거예요. 어디에요? 말씀에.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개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요시야의 개혁은요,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붙들고 기도할 때에요, 이 시대가 암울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은요, 한 사람, 누구요? 말씀 앞에 서 있는 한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 그게 내가 되겠다고 고백합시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이 시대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근거가 되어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깨닫고 그래서 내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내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로 내 삶이 쓰여지게 해달라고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